시월 팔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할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 강력하게 일어날까요? 혼자의 믿음도 귀중하지만 공동체가 한마음이 되어 함께 모였을 때 하나님의 역사는 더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여호사밧은 혼자가 아니라 모든 백성, 온 공동체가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위해서 친히 싸우시는 역사를 일으켜 주셨고 큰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우리의 가정뿐만 아니라 교회도 이런 믿음으로 함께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동일한 은혜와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나눌 텐데요. 자, 이십 절을 보시면 여호사밧이 모든 백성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또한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고 선포합니다. 여호사밧은 위기의 순간에서 환경을 보며 조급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시선과 그의 마음과 그의 믿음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미 여호사밧은 아합과 동맹하여 힘을 합쳐봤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생명을 보장해주지 못한다는 것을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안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평안은 어디에 있나요? 오직 하나님에게 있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십일 절을 보시면 노래하는 자들을 선택해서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양하게 했습니다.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군사력입니다. 얼마나 막강한 무기와 많은 군인을 가지고 있느냐가 전쟁의 승패를 좌우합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그 군대 앞에 무엇을 두고 있습니까? 찬양대를 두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전쟁의 강력한 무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더 강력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찬양이라는 겁니다. 흔히 찬양을 곡조 붙은 기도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노랫말 자체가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그것을 부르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간구, 하나님을 향한 애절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기도가 된다는 것이죠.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라. 그 위대하신 찬양은 얼마의 가치가 있습니까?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욱 기쁘시게 그것을 받으시며 곤고한 자에게는 기쁨이 넘치고 마음이 소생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찬양의 힘입니다. 하나님은 찬양을 너무나 기쁘게 받으시고 찬양이 울려 퍼지는 곳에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이런 하나님께 향한 감사의 찬양이 날마다 울려 퍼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서, 밥을 먹으면서, 그리고 설거지를 하거나 청소를 하거나 쉬는 시간에도 늘 가정 안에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그곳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영혼의 소생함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을 얼마나 기쁘게 받으시는지 이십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자, 어떻습니까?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개입하심으로 대적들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너무 놀라운 일 아닙니까? 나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찬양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을 노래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바램과 소망이 담겨 있었겠죠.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을 기쁘게 받으심으로 그 문제 안으로 개입하셔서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나 가정 안에 이런저런 문제나 어려움들이 있으십니까? 낙심과 절망을 딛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한숨 소리가 나오는 것보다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 소리가 나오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더 기뻐 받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찬양이 울려 퍼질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우리 개인과 그리고 가정이 이런 믿음의 노래를 드리기를 바라고, 하나님께 믿음의 찬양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우리 성도님들 안에 있는 문제, 가정 안에 있는 문제, 또 마음에 담은 소원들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가장 선한 것으로 가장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를 일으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할 때에 영원토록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께 부름받는 그날까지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날마다 놀라운 찬양으로 하나님을 더욱더 고백하며 송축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추석 연휴를 보내는 기간 동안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를 나눌 것입니다. 그 안에는 감사의 제목도 있고 때로는 아픔의 순간도 있고 때로는 고통의 신음소리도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그 모든 환경들을 우리의 힘으로 바꿀 수 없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것은 바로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의 고백이 끊어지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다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 가정 안에 깊이 개입하셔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하나님이 능히 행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번 명절 통하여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나눈 시간, 이제 헤어지는 시간을 앞두고 있는데 주님 함께 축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아직까지 주님을 알지 못하는 가정들이 있다면 주여 하나님 아버지의 영을 보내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바꾸어 주시고 다음번 만날 때에는 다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찬양할 수 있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